새벽 5시 노래방이 하나도 없다. 나는 친구가 없다.
인스타그램 팔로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첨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지 않아요.
앗뜨거. 진짜 한 명도 안 들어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노래방 맞죠?
맞아요.
네, 괜찮으시면 노래 한 곡 해봐도 될까요?
네. 아, 그 한국말 개꼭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 주무세요 혹시?
네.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이렇게 빨리 일어나시는 혹시 어떤 노래?
아, 저 방금 일어났습니다. 서동현님의 커라는 어쿠스틱 버전으로.
오! 이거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근데 진짜 선생님이세요?
아니요?
아니면 안 되는데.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분 잘 부르면 진짜 이게 대박인데. 아, 큰 거 온다. 아, 근데 이분 내가 봤을 때 못 부를 수가 없어. 이건 트럭 온다 이건.
네가 나를 볼 때 너의 눈빛 속에서 너도 모르는 것 같은 또 다른 네가 나는 보여.
<laughs> 잠깐만.
네가 날 부를 때 너의 목소리에서 너도 모르는 것 같은 속삭임이 나는 들려.
아.
Baby 너의 걸음걸이 하나마다 알게 모르게 나를 무시하는 듯한.
와. 아.
Baby 너는 내가 말을 하나마나 하게 만들어 나를 가지고 노는 듯한. Do you meet girl 너는 남들 앞에만 서면 귀여운 강아지가 돼. Do you meet girl 무대 위 조명이 꺼지면 나는 다른 사람이 돼. 왕이 돼도 영이 돼도 나는 절대로 널 이길 수가 없어.
와.
너는 조커니까 나는 이미 그런 너에게 푹 빠져들었으니까. 밤이 오면 게임은 시작돼. 밤이 오면 게임은 시작돼. 이길 수도 질 수도 없는 그러고 그런 일이 시작돼.
와, 기타도 직접 치시나요?
아, 기타는 치는 거 아니에요.
아까비. <laughs> 제이미 파트도 진짜
Still 생각 stop you really But you don't 영어 가사를 몰라요.
<laughs> 모를 수도 있지.
I'm sorry but 난 느껴 네가 원하는 게 여기. I know you want me back, so let's just play the game. 이 밤 지나고 나면 다 타버려. I I got no time. So I just you just smile to let live good night. 밤이 오면 게임은 시작돼. 밤이 오면 게임은 시작돼. 이길 수도 질 수도 없는 거라고 그런 일이 시작돼. Walk away, just walk away. 아무렇지 않게. I walk away, just walk away. 네가 아프지 않게. Walk away, just walk away. 아무렇지 않게. I walk away, just walk away, away.
아, 미쳤다. 아 뜨거.
입니다.
와, 잠깐 잠깐. 아, 진짜 너무 잘 부르시는데요?
아닙니다.
아 뜨거. 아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조금 어려요. 17살이에요.
17살? 저는 15살이거든요.
누나라고 불러.
선생님 근데.
잘 못했으니까 이쁘게 편집.
아!
네가 나를 볼 때 너의 눈빛 속에서
너도 모르는 것 같은 또 다른 네가 나는 보여.
같은 네가 날 부를 때.